재작년에 두 번 본 걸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정우성 형님이랑 사귄 걸 봐도 그걸로 유명한데 실제로 이분을 보게 되면은 남자인 제가 봐도 아, 왜 우성이 형님이 만났을까? 굉장히 빠질만한 분. 이분을 딱 보는 순간 어떻게 상상하시면 되냐면 저는 이분 얼굴 보고 개그맨인 줄 알았어요. 아, 왜냐면은 여자 얼굴을 보면서 단 한마디도 안 했는데 나도 모르게 저렇게 웃고 있구나. 내가 실성했나? 우리나라 정치인처럼 나도 마탱이가 갔나? 내가 왜 이렇게 혼잣말을 많이 하지? 이지아 씨를 보면서 개소리를 많이 하지? 그런 멍멍미가 느껴질 정도로 실제로 얼굴을 보고 있으면은 상당히 나도 모르게 웃음이 지어졌던 분이고, 실제로 이분 목소리가 정말 어떠한 느낌이냐면 천사가 하프를 연주하는 하프미가 느껴질 정도로 목소리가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이분의 실제 얼굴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화면상 뭐 얼굴이 평범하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고 성형을 많이 했다 뭐 그렇게 말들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정말 딱 보면은 딱히 성형한 얼굴처럼 보이지는 않아요. 실물을 보다 보면은 그런 게 있습니다. 성형을 안 했는데 한 것처럼 보이는 분들이 있고, 성형을 엄청 했다고 본인 입으로 막 얘기를 해도 성형을 안 한 것처럼 보이는 분들이 있는데, 잘생기고 이쁘게 태어나는 것도 복이지만은 성형을 해서 잘생기고 이쁘게 된 거, 그리고 딱히 성형한 것처럼 보이지 않는 거, 요런 것도 어떤 그런 셈법이 있지 않나. 셈법미가 느껴졌던 분이 박민영 씨도 제가 실제로 봤을 때 엄청나게 성형한 것처럼 보이지 않고 이분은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고, 이분의 실제 얼굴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피부톤은 화면상 하얗게 나오는데 실제로 볼 때는 하얀 느낌은 아니고 그렇다고 검은 느낌도 아니고 뭔가 색깔이 두유색의 느낌이 많이 있었고, 얼굴 사이즈는 이분 혼자 있으면은 잘 모르겠는데 누구랑 같이 있으면 아, 작구나. 근데 여배우들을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딱히 얼굴이 작다 크다 그런 게 잘 안 느껴져요. 그게 여배우분들의 분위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 이분의 실제 이목구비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일단 얼굴형이 상당히 좀 사랑스럽다고 해야 되나? 얼굴형이 계란형의 하트형 느낌? 이랬던 분이 아이유 씨, 한소희 씨. 이분 같은 경우는 기자들이 뭐 볼하트 때려주세요, 이지아 씨 손으로 해주세요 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손으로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 바로 얼굴을 디밀면 되지 않을까. 얼굴이 하트이다 보니까 저 얼굴 하트 여기 있어요. 실제로 보면은 정우성 형님이랑 뭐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비슷한 느낌? 특히 이제 눈매가 상당히 비슷합니다. 실제로 보게 되면은 눈빛이 우수에 차 있죠. 이분 같은 경우는 몸을 흔들어 대면은 눈에서 우수가 상수리가 떨어지지 않을까. 닮은 연예인은 뭔가 모르게 소녀시대 티파니 씨랑 비슷한 느낌이고, 키는 추정으로 화면상 작게 보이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160 중반 이상으로 몸이 정말 엄청 빗자루처럼 말라서 뭔가 얼굴이 커 보이는 느낌이 많이 있었고, 연예인에 대한 포스가 있냐 하면은 왠지 명품관 까르띠에 점장님 같다는 포스가 있고, 왠지 이분 목소리로 욕을 들으면은 더 일이 잘 될 것 같은 거, 이상한 그런 목소리의 포스 있고, 우리 같은 일반인들의 목소리 들으면 정말 귀때기를 맞고 싶잖아. 먼 칠판에 손등을 그끄 땡쌩 나는 소리 나잖아. 하지마 이 새끼야! 아가리 닥쳐! 오바르크미가 많이 느껴졌던 실물 카메라의 차이점이라고 얼굴이나 컬은 화면이 저한테는 좋은 것 같은데 이분 목소리를 제가 듣는데 내가 음악 시간에 있는 느낌의 에델바이스미가 느껴질 정도로 실제로 봤을 때 기다리는데 뭐 오래 기다리셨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목소리가 굉장히 좋았던 게 생각이 납니다. 네, 해당 연예인의 개인적인 생각 사심 악감정은 없습니다. 본 걸 그대로 전달드렸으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 끝으로 이지아를 본 한 줄 후기는 에델바이 에델바이. 아, 진짜 내 목소리지만 내 목소리 존나게 듣기 싫다.